Juna's promises, 준하의 약속입니다. 약속은 셀 수 있는 명사니까 S 주의하고 apostrophe S는 소유격을 말하는 거죠. 음, 준하의. 준하 comes home from school around four o'clock. 준하는 도, 되돌아옵니다. 이거는 이제 현재적 사, 습관, 현재의 습관적 사실, 그러니까 음, 매일 일어나는 일이죠. 어제도 일어나고 오늘도 일어나고 내일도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현재 시제를 씁니다. 그렇죠? 그래서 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준하가 he일 거므로 s를 붙여주는 거죠. 자, from school 어디로부터? 집으로부터. From은 뭐뭐로부터라는 거. 자, around는 대략의 의미를 나타내는 거죠. 숫자 앞에서 around four o'clock 네 시 경, 어, 경에 옵니다. He has a lot of homework and he is very tired. 그는 그러니까 have가 아니라 has를 썼겠죠. A lot of homework는 많은이란 말이죠. 이거는 지금 homework라고 하는 건 셀 수가 없는 명사로 지금 쓰이고 있죠. 그렇죠? 셀 수 없는 명사의 앞에 쓰이기 때문에 이것은 much로 바꿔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he is very tired. 피곤한이라는 말이죠. 음, 숙제가 많고 피곤합니다. He puts his bag on the floor. 자, put A on B 하면은 A를 B에 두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마루바닥 위에 자기, 가, 자기 가방을 둡니다. Then he hangs his school uniform on chair. 자, 그런 다음에 자, 시간의 순서를 나타내는 순서의 표현인데요. 그 다음에 그러고 나서라는 부사고요. 그는 걸어둡니다. 그 유니폼을 어디에? 옷걸이에다가서 hangs A on B 하면 자, A를 B에 걸다. 그래서 어디에 거는 거예요? 옷걸이가 아니고 의자에 걸어둡니다. He takes off his shoes and threw them onto the bed. 음, socks군요. 자, take off는 벗다 라는 말이죠. 그래서 자, socks는 왼발, 오른발 두 개이기 때문에 이것도 항상 복수 형태를 사용해야 되는 동, 어, 명사입니다. 그래서 S에 주의를 하시고요. 양말 두 짝을 벗습니다. Takes off. And 그러고 난 다음에 threw them. 그 던집니다. 자, onto 뭐뭐 위로라는 거죠. 뭐뭐 위를 향해서라는 거죠. 그래서 침대 위를 향해서 그들, 그들을 던집니다. Socks를 받았기 때문에 대명사도 them, 복수 대명사로 받죠. 그죠? 복수 대명사 별표하시고. 자, his jeans, pants and shirt are already on the bed. 음, A, B, 자, and C. 나열을 할 때는 어, 이렇게 A, B, C, A, B, and C. 그러니까 맨 마지막 앞에만 and를 쓰시고요. 그래서 jeans, 팬츠, 셔츠 전부 항상 복수예요. 상시 복수라고 하죠. 왜냐하면 이제 왼발, 오른발 그러니까 두 개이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셔츠는 항상 복수는 아니죠. 요거 두 개가 항상 복수입니다. 셔츠는 S가 있거나 없거나 상관없죠. 근데 여기서는 셔츠가 여러 개니까. 그게 jeans, 청바지들과 청바지와 just pants, 그냥 보통 바지, 반바지를 주로 말하죠. 셔츠, 티셔츠나 뭐 이렇게 와이셔츠 이런 것들은 already, 이미 벌써 어디에 있어요? 침대 위에 있죠. 네, 얘들은 다 이제 여러 개를 썼으니까 복수 동사에 주의를 하시고요. He looks around the room and says, I'm tired. 자, look around 다음에는 뭐뭐를 둘러보다라는 앞에 around랑 뒤에 around랑 다르죠? 자, 일 번 around는 뭐뭐 약이라는 의미고요. 숫자 앞에서 약. 그 다음에 지금 칠 번의 around는 뭐뭐 주위에 라는 around죠. 다른 around입니다. 주의하시고요. 방 주위를 둘러보고 says 말합니다. 항상 여기 he 이런 주어가 빠져 있으므로 s 뒤에 동사 뒤에 s를 챙겨주세요. I'm tired. 직접 화법이죠. 나 피곤해 라고 말하는 거죠. 어, then he goes to sleep. 자, go to sleep 하면은 이제 잠이 들다 라는 말인데 이제 he가 왔으므로 yes. Juna's dad wakes him up. 아빠가, 준하의 아버지가 wakes him up. 자, wake up 하면은 깨우다라는 말이죠. 자, 근데 him이 대명사 목적어이므로 반드시 wake와 up 사이, 아, 밑에 그대로 나와 있네요. 대명사가 목적어일 경우에는요, 여기다 써야 돼요. him을 여기다 쓰면 안 돼요. 알겠죠? wake up, wake up him 하면 이건 틀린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런데 wake 준하를 그, 그대로 대문자가, 대명사가 아니라 명사로 쓰면 wake 준하 up 해도 되고 wake up 준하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꼭 wake up 사이에만 들어오지 않아도 되고 wake up 뒤로 가도 상관없습니다. 자, 목적어가 무엇일 때? 명사일 때. 목적어가 대명사일 때는 반드시 여기 사이에만 들어와야 돼요. 자, 준하 looks at the clock. 준하가 시계를 쳐다봅니다. 그죠? 뭐뭐를 쳐다보다라는 거, at이 꼭 필요합니다. It's seven thirty. 자, 일곱 시 삼십 분인데 이것은 시간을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로서 그것이라는 해석을 하지 않는 것으로 주의를 합니다. 준하 says loudly, "Oh no, I'm late, Dad." 준하가 말을 합니다. 어떻게 말해요? 크게 말하죠. 부사죠. 부사는 뒤에 이렇게 ly를 주로 동반합니다. 크게 말합니다. 자, 근데 loudly 대신에 in a loud voice라고 하는 큰 목소리로 이런 구절을 쓸 수가 있죠. 아빠 늦었어요. 자, 뭐가 늦었다는 말일까요? 다음 페이지 보시면 Where's my uniform?
제 교복이 어디 있나요? Where is my bag? 제 가방은 어디 있죠? 자, 사, 위치를 물어보는 의문사 where where 사용하고 있죠. 아빠가 말합니다. His 아빠. His dad가 말씀하세요. 준아, you don't need that. 너 그것 필요 없단다. 준아가 찾고 있는 게 뭐예요? 교복이랑 가방이니까 그걸 them으로 받고 있죠. 그래서 아빠 앞에서 말한 교복과 가방을 them으로 받고 있죠. 그거 필요 없어. It's seven thirty in the morning, in the evening. 자, 저녁 저녁 일곱 시 반이야. 자, in the morning 아침이죠. 오후는 뭐예요? In the afternoon 이죠. 저녁은 in the evening. 그렇죠. 자, 이 세 가지는 앞에 in the, in the, in the를 사용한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Juna's dad looks around his room and takes out a list. 준하의 아버지가 look around 아까 뭐였어요? 뭐뭐를 둘러보다라는 말이죠. 둘러보십니다. 그의 방을. 그리고 takes out a list. 목록 하나를 take out가 뭐예요? 어딘가에서 꺼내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어, 목록 하나를 꺼내십니다. 자, 그래서 주어가 음, Juna's dad라는 주어가 여기에는 있지만 이 자리에는 지금 주어가 생략되었기 때문에 저 그의 아빠가 와 있다고 생각하고 takes의 s, take의 s가 붙어져 있습니다. 아빠가 말씀하십니다. Do you remember this list? 너 기억하니? 이 목록을. 자, 이 이는 뭐예요? 지시 형용사죠. 이라는 말이에요. 이. 자, yes, I do. 기억합니다. do로 물어봤으니, 자, do you로 물어봤으니 I do로 대답을 하는 게 맞겠죠. 준하 says in a loud voice. 어떤 목소리로? 작은 목소리로. 아까는 큰 목소리는 뭐죠? 큰 목소리는 in a loud voice. 그죠? 그러니까 아까 큰 목소리는 반대말이 뭐였어요? In a loud voice. 또는 loudly 이렇게 하기로 했죠. 자, 근데 이번에는 작은 목소리, 낮은 목소리로 대답을 합니다. Juna's promise. 준하가 이전에 약속한 것들이 있었나 봐요. 준하의 약속을 보겠습니다. Every day I will. 자, 매일 나는 뭐뭐 할 거예요. 라는 말이죠. Clean my room. 내 방 청소하고 feed the dog. 강아지에게 밥 주기. 밥 주다. Feed. Every week. 매주에 I will. 자, 매주는 do the dishes after dinner on Fridays. 자, on Fridays 하면은 어, 매 금요일마다 여기 s가 꼭 있으니까 주의하라 그랬죠? After dinner 저녁 식사 이후에 do the dishes 설거지를 할 거예요. 자, do 대신에 wash the dishes도 가능합니다. 네, clean the room on, the, on Sundays. 매 일요일마다 이건 every Sunday랑 분명히 같죠? 기억하시고요. 매 일요일마다 이제 거실을 청소할 거예요. Mom and Dad's wish, 엄마 아버지의 자, 소유격 나와 있죠. 소망 뭐냐면 read one book a week. 자, a week는 일주일 당이란 말이죠. 이 a는 per랑 같고요. 이 per가 뭐뭐 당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read one book, 책 한 권 읽기를 엄마가 엄마 아버지가 희망하시죠. 자, 일단은 그 이과 본문 여기까지 하고 마치고 교과서 지문 다보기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